2021년 8월 4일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시골에 왔는데요. 호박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비가 안 와서 호박잎이 이렇게 다 시들어 버렸네요. 이쪽에도 이렇게 하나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아주 크게 열렸죠. 거름을 안 해도 이렇게 큰 호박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들깨밭입니다. 들깨가 며칠 안 왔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이렇게 저 멀리 옥수수는 비가 안 와서 다 삭아버렸어요. 호박이 크게 밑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거의 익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 도마도도 빨갛게 익어간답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렇게 도마도가 빨갛게 익어간답니다. 여기도요. 호박이 이쪽에도 있네요. 올해는 호박 풍년이에요. 엄청 많이 열렸어요. 호박이요. 딱 하나 심은 고추입니다. 고추가 많이 열렸죠? 보실래요? 이렇게. 젖가지 잘라다 심은 토마토가 이렇게 싱싱하게 자라서 지금 이렇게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렇게 또 꽃이 피네요. 이쪽에도요. 호박이 이렇게 안 따가지고 이렇게 썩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쪽에도 하나 있고요. 호박이요. 호박 풍년입니다. 아기 참외입니다. 참외가 대롱대롱 열렸습니다. 이 안에도 열렸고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또 이쪽으로 가면 이쪽에도 이렇게 노랗게 열렸습니다. 참외밭이에요.
참외밭입니다. 여기는 호박이 노랗게 썩어서 떨어졌습니다. 너무 많네요, 호박이요. 여기도 참외가 열렸습니다. 예쁘죠? 예쁘죠? 이렇게요. 참외요. 이쪽에도 열렸습니다. 뒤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 뒤에도요. 여기도요. 이렇게요. 많이 열렸다. 참외가. 이렇게 울타리를 해줬더니 참외가 참 많이 열렸습니다. 20일 동안 친정 가느라고 밭에를 안 와봤더니 이렇게 풀이 엄청 많이 자랐네요. 그래도 그 속에서 이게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답니다.